자, 안녕하세요. 미용하는 가빈입니다. 자, 오늘은 특별히 이 현장을 만들어준 우리 우석건설의 오우석 대표님과
반갑습니다.
그리고 윤봉진 소장님을 모셔봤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아, 대표님, 회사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 음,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몬스 디자인이라고 해서 처음으로 만들었는데, 이제 법인 회사가 또 변경되면서 제 이름을 딴 우석건설로, 주식회사 우석건설로 이렇게 설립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를 주 종목으로 하고 있고요. 뭐 건설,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의 아파트, 그리고 이제 그 상가, 상가 인테리어, 좀 긴장돼서 <laughs> 상가 인테리어, 그리고 공장 인테리어까지 하고 있습니다.
음,
그 정도까지 소개하겠습니다.
네, 멋집니다. 근데 그러면 제일 자신 있는 종목은 어떤 거예요?
상가 인테리어랑 아파트 인테리어가 제일 주종목이죠.
상가. 이제 사장님들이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상가 인테리어.
그렇죠. 네.
아, 그리고 집도 좀 때깔나게 살 수 있는 주거 인테리어.
그렇습니다. 네.
그 저희 인테리어 영상 삼 편 중에 가장 얼굴 담당을 해주신 <laughs> 우리 윤봉진 소장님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윤봉진 소장입니다.
근데 공사를 할 때는 진짜 거의 슈퍼맨이에요. 계속 현장에서 이쪽 갔다가 저쪽 갔다가 이 일 했다가 저 일 했다가 만능 엔터테인먼트. 만능이었지.
슈퍼맨
그 슈퍼맨 이번 현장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나와서 두 분은 어땠어요 여기?
소장님은
아니, 너가 먼저 하고 내가 이제 현장.
<laughs>
나 현장이 재밌었어. 좀 이제 했을 때.
음,
일단 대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고요. 뭐 디자인도 우리 소장이 잘 뽑아가지고 잘한 것 같고, 소재를 잘 쓴 것 같아요. 뭐 이제 스텐에 좀 화이트 계열로 해가지고 조금 어우러지게 좀 디자인 잘 잡았고, 노출로 해가지고 천장 노출로 해가지고 조명도 키 라이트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잘 나온 현장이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진짜 진짜 조명이 엄청 또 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막 특별한 조명은 아닌데 색감을 배합한 걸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. 전 부분에서. 어, 경대 쪽 거울에서는 이제 백색 등을 이용해갖고 은은하게 실버 소재를 더 멋있게 살린 것 같고,
주황색이라고 하죠.
아, 주광색이라고 하네요.
네.
주광색을 사용해서 더 멋있게 잘 나왔고, 그리고 이 안쪽 톤이 샴푸실 쪽에서 봤을 때랑 밖에서 봤을 때랑 되게 다르거든요. 어, 그래서 요 위에 이건 무슨 색이에요?
주백색.
주백색이 지금 이 페인트 톤을 되게 예쁘게 잡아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, 저는 개인적으로.
정말 다행입니다.
<laughs>
정말 우리 소장님도 아시다시피 정말 어려운 까탈스러운 <laughs> 소비자 중에 한 명. 맞죠?
뭐 지금이야 말했지. 힘들죠.
이제서야 말한다. 해줘요, 뭐.
근데 원하는 거지 소비자가 항상 좀 그게 비슷비슷하시니까.
음.
근데 이제 원장님이랑 이제 같이 붙어 있으면서 계속 이제 다이렉트가 이제 거의 들어오니까 아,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
그쵸.
하나부터 이제 열까지 이제 뭔가 이런 부분도 같이 보고 이렇게 하자 막 이렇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힘들었지.
맞아요. 아, 제가 많이 힘들겠지. 솔직히 많이 괴롭혔지. 계속 이건 어떻게 해야 돼, 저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물어보고 계속 괴롭히긴 했어요.
걱정이 많았어.
어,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긴. 저도 이게 세 번째 가게인데 처음 써보는 소재, 처음 써보는 색감 다 그런 거라서 엄청 긴장을 많이 했었긴 해요. 근데 하나하나 딱 만들어질 때마다 오? 오? 어? 하면서 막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다행입니다. 정말 만족해 주셔서.
아, 진짜 잘 됐어. 너무 잘 돼요. 오시는 손님마다도 다들 너무 이쁘다고 해주시고 제가 봐도 이쁘니까 일단 이 부분은.
제가 봐도 이쁩니다.
제 머리, 제 머리 이쁘고.
<laughs>
칠월 달에 미용실 세 개를 인테리어를 했었는데
그렇지.
소비자분들 막 각빛, 각빛, 각색 이렇게 <laughs> 나와서 이제 연락이 오시, 오시면 소비자분들이 이제 어 내가 이제 기억했던 것도 까먹게 되더라고요.
어.
약간 한 번씩.
그 동시에 여기서 갑자기 막 바뀌고 여기서 바뀌고 했을 땐 그럴 수 있지. 어질어질했지. 그래도 근데 그 현장들 다 잡아왔잖아.
잘 나왔죠.
잘 나왔죠.
하나하나 다 진짜 그 인테리어 느낌이 다 겹치지도 않고, 전 다 구경하러 다녔거든요. 근데 다 겹치지도 않았고 실용적으로 다 잘 빠졌던 것 같아요.
네. 세 개가 다 너무 이뻐서 항상 전 아, 잘하구나 우리가.
아, <laughs> 잘하지.
우리가 진짜 울산 일 번이구나.
아, 우석건설 잘하지.
아, 그렇게 생각합니다.
확실하지.
저희는.
잘합니다, 정말. 확실히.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까지 더 남기려고 하는 거고, 어떻게든 좀 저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커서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우리 인테리어 할 때 계속 현장에서 우리가 줄자세를 계속 했잖아. 목작업 한 작업 끝나면 가서 또 재고, 작업 끝나면 또 재고, 그래서 쓰리디를 계속 수정하면서 했지. 무한 수정. <laughs>
그러니까 나중에는 노트북을 현장에 갖다 놓고
어, 아예 현장에서.
음, 좋은 거네요.
그렇죠. 그 노트북은 이제 대표님이. <laughs>
사실 국한이 때문에 제 소장님 노트북을 하나 사드렸습니다. 계속
소장님 성공했네.
한, 한 시간 여기 있다가 한 시간 아홉 시간 있다가 한 시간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길래
<laughs> 무한 반복이었지.
어차피 꼭 필요했던 것 중에 하나였고 꼭 사주고 싶었던 거니까.
네, 맞아요. 이번 현장을 잘 이렇게 이끌어주고 잘 끝까지 마무리까지 잘 도와준 이 두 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저도 열심히 더 해서 사업을 더 키울 거고 했을 때 같이 가고 싶은 사람들이에요. 가주실 거죠?
아, 함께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같이 이렇게 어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정말 좋죠.
자, 어쨌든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할게요. 저희 울산 인테리어 상가, 주거 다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건설까지 하시죠?
맞습니다.
건설, 상가 인테리어, 주거 인테리어 모두 다 하는 우리 울산 인테리어 일 번지인 우석건설 꼭 기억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이거나 <laughs> 좋아요 이거나
구독? 알람 설정이에요 혼자. 구독
좋아요.
알람 설정.
부탁드립니다. 안녕.
이제 끝난, 끝났지?
음, 응, 일부러 짧게 했어.
아, 되게.